안녕하세요, 공구스탑입니다. 오늘은 65 뿌레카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하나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제 구리스 칠 때는 끝났고요. 깨끗이 닦아서 큰 장갑은 열심히 잘 모아 놓으셨다가 아까 압은 잘 쳤으니까 큰 지장은 없을 거고요. 여기다가 구리스를 조금, 참 엔진 오일을 조금 넣어 주시고, 이렇게 해서 또 여기 오일을 이렇게 쳐주시고, 아이고, 기력 없어서 이것도 안 들어가네. 노미거리가 항상 위에. 제가 손잡이를 완전히 안 뺐더니 좀 불편하네요. 그래서 여기부터 다시 조립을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임팩으로 돌리려고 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막 임팩으로 돌리면은 까딱 달고 나면은 이 볼트 부분 야마가 망가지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아무리 기술이 있어도 이렇게 한번 조여주고 손으로 임팩으로 조이시는 게 저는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뭐 이만큼 조여줬으니까 마지막에는 전부 다 손으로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워낙 힘이 좋아서 풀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꼭 전문가 같아 보이죠? 한 손으로 탁 조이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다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또 마지막에는 손으로 한 번 더. 너무 또 세게 조이면 전부 케이스가 알루미늄이라 볼트들이 다 뭉그러집니다. 65 뿌레카도 카본이 개양고 14D가 맞을 겁니다. 제가 먼저 한번 코아드릴도 말씀드렸었죠. 카본이 코아드릴하고 코아드릴 카본하고 14D 카본하고 맞다고 그랬는데, 요 65 뿌레까도 아주 정확하게 카본이 맞습니다. 65 뿌레카가 고장이 나, 저 카본이 다 닳았으면 14D 카본을 갖다가 꼽으시면 정확하게 맞을 겁니다. 거꾸로 하나, 둘, 셋. 잘 맞죠? 어이? 지금 요거 지금 카본집이 약간 움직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카본집이 톡톡톡톡 튀어나와서 움직이면 이쪽으로 딱 뒤집어서 너트 이 속에 무드렌치가 들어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것도 세게 임팩으로 조이는 것보다 손으로 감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빠집니다. 이쪽도 한번 검수해 보고요. 여기도 좀 풀렸네요. 이 정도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카바가 들어가겠죠? 이제 돌아가는 것만 실험하고 자르겠습니다. 우선은 다 코드선도 바꿔줄 겁니다. 이거. 우선 실험만 해보고 이거 접지도 다 걸어줄 거예요. 알루미늄 케이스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접지를 다 걸어주는 게 안전상 좋습니다. 누전이 나면 아마추어 스테이터가 타가지고 누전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람한테 접지 안 달아주면은 해로울 수도 있는데, 요즘은 귀찮아 가지고 안 다는 사람도 가끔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코드선 바꿀 거라고. 우선 실험만 해보고 힘이 어떤가. 이제 이것도 저기라고 그러려고 그러지. 내가 위험하면 쓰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가 처음부터 그냥 임팩으로 돌린다고 뭐라 그러려고 그러지. 이렇게 할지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고, 혹시나 진짜 이거 처음부터 이거 잘못 조여가지고 이거 망가지면 케이스까지 다 바꿔야 돼요. 조금 있다가 저는 또 뜯어서 코드선을 바꿀 겁니다. 아유, 우선은 됐고요. 구리스 좀 넣어주고, 너무 막 달겠죠?
잘 때리죠? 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막 불꽃이 뽀바박 났었죠. 아까 여기에 불꽃이 바바박 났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납니다. 수리 끝.